유치부 친구들 안녕. 그리고 혹시 함께 영상을 보고 있는 형, 누나, 오빠, 언니들도 안녕. 우리 먼저 오늘은 재미있게 율동 그리고 찬양하고 말씀 듣도록 할게요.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다시 한번 안녕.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이에요. 자, 우리 같이 예수님이 죽음에서 다시 사신 부활절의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먼저 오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이에요. 목사님 따라서 한번 읽어봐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아멘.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이와 같이 돌무덤에 사람을 장사했어요. 예수님 역시 돌아가신 후에 이 돌무덤 안에 예수님을 넣고 큰 돌로 무덤의 입구를 막아 놓았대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3일째가 되던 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예수님이 묻혀있는 이 무덤으로 열심히 뛰어갔어요. 돌아가신 예수님 생각에 막 울면서 달려갔을 거예요. 예수님이 잘 묻혀 있는지, 예수님이 잘 계신지 이 두 여인은 궁금해서 달려갔어요. 그런데 무덤에 누가 있었냐면 돌무덤의 입구가 열린 채 이곳에는 흰옷을 입은 천사가 여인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천사가 한 이야기가 진짜였을까요? 진짜였어요. 여인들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았어요. 정말로 예수님이 누우셨던 이 자리에는 세마포가 마치 사람이 증발해 버린 것처럼 푹 꺼져 있었죠. 어이쿠! 여인들은 너무나 놀랐어요. 천사는 이 사실을 어서 제자들에게 알리라고 했지요. 여인들은 다시 달리기 시작했어요.
여인들이 열심히 달리고 있을 때 이 여인들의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예수님도 갈릴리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알려달라고 부탁하셨지요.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알리기 위해 여인들은 열심히 달렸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사실을 모르는 제자들은 몰래 숨어서 슬퍼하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돌아가시다니 어떤 제자는 너무 많이 울어서 눈이 토끼처럼 빨개졌고 모두가 너무 슬퍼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막달라 마리아가 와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소식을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명의 제자가 역시 그들에게 나타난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전해주었어요. 제자들은 믿을 수 없었어요. 어떻게 이 일을 믿어야 할지 궁금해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진짜로 나타나셨어요. 어이쿠! 제자들은 유령을 본 것처럼 깜짝 놀랐어요. 그때 주님께서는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며 주님이 살아나신 것을 증명이라고도 하듯 음식을 찾아 맛있게 잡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진짜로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 이후로도 500명이 넘는 제자들을 만나주셨고 그들이 보는 데서 하늘로 올라가셨답니다. 예수님은 정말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마리아와 예수님의 두 제자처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나요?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유치부가 되어야 해요. 그리고 우리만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두 제자처럼 그리고 마리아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유치부가 되어야 해요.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처럼 나도 부활할 걸 믿어요. 라고 부활의 믿음을 소유한 우리 유치부가 되기를 목사님하고 약속해요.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예쁘게 기도 무릎하고 목사님과 같이 기도해요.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귀하고 복된 부활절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처럼 우리도 영원히 살고 또 부활할 것을 믿는 부활의 신앙을 소유한 유치부가 되게 해주세요. 또한 우리만 믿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유치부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과 주님을 전하는 마음을 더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유치부 예배 모두 마칠게요. 우리 친구들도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